Big dog status, I'm a big dog vet. I pull up on the block in a big Corvette, yeah. Riding around the city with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드디어 제가 홈카페를 거의 다 완성을 했습니다. 말 길게 안 하고 바로 장비부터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컵이 굉장히 촌스럽죠? 이거는 제가 중국에서 가지고 온 에스프레소 잔인데 머신부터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엘로치오사의 마누스V2라는 제품이에요. 제가 간편간편하게 좀 찍을 수 있으면은 더 많은 양질의 영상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떤 머신을 구매할지 좀 고민을 하고 여러분들께 또 많이 여쭤보고 너무 아직까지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일단 마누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온도를 안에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버를 올려서 추출을 했을 때는 시간까지 나와서 굉장히 좀 편한 부분이 있었고, 기본적으로 한 1.8리터 정도의 보일러를 가지고 있고 HX 보일러예요. 이렇게 보일러 안에 관이 관통하고 있는, 일단 뭐 장점이라고 하면은 스팀이랑 추출을 동시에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스팀도 이렇게 아주 잘 나오고요. 온수도 이쪽에 이렇게 잘 나옵니다. 지금 보일러에 물을 다시 채우는 작업을 하거든요. 가정용으로서는 좀 끝판왕이긴 한데, 끝판왕까지는 아닌가요? one group machine을 쓰면은 뭐 다른 끝판왕도 있지만 그래도 가정용 머신으로서는 좀 가격도 있고 기본적으로 거의 동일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에게도 좀 도움이 되는 컨텐츠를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261 그룹 헤드예요. 261 그룹 헤드는 뭐 많이 아시다시피 뭐 페마에서 처음에 1961년도부터 이제 개발되어서 지금까지 사용해져 오는 그룹 헤드죠. 압력 게이지, 스팀 게이지도 달려 있고요. 물판이 있고, 요거는 이제 물통이 이렇게 물 채워야겠네요. 물이 한 2.4리터 정도까지 들어가고요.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은 제가 뭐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만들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마누스를 사면은 요 14g짜리 바스켓에 요런 portafilter가 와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요 U자형으로 생긴 portafilter가 조금 친숙하지가 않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저는 portafilter는 이렇게 많이 쓰는 이렇게 끝이 굉장히 날카로운 이런 portafilter로 바꿨습니다. 물론 바스켓 사이즈도 좀 더 큰 걸로 바꿨거든요. 저는 흐름을 좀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흐름 자체가 저 portafilter에서 나오는 흐름과 곡선의 spout에서 내려오는 에스프레소의 흐름이 좀 다르고 제가 이 portafilter에 익숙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로 좀 바꿨고요. 그리고 bottomless로 바꾸셔도 되는데 저는 처음에는 일단 이런 spout이 달린 portafilter로 좀 많이 익숙해지시기를 권장을 해드려요. 매장에서는 보통 spout을 아직까지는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에스프레소가 이 spout 줄기에 먼저 익숙해지면 좋거든요. 그 다음에 bottomless로 넘어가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서 일단은 이렇게 저는 좀 바꿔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모닝 roasted hazelnut 시럽인데 동생이 헤이즐넛 라떼를 좋아해서, roasted hazelnut은 그냥 헤이즐넛 시럽보다는 좀 더 진하고 좀 더 헤이즐넛 향이 좀 더 묵직하게 나요. 근데 가격이 이게 지금 700ml인데 1리터 헤이즐넛 시럽과 거의 가격대가 비슷하더라고요. 그리고 그라인더 스페셜리타 홈카페용 그라인더를 제가 몇 개 좀 예비 리스트를 가지고 있었어요. 니체를 살까 스페셜리타를 살까 좀 고민을 했는데 니체는 거의 구하기가 좀 어려운 상태여서 이거는 한 300g 정도 hopper가 일단 있고, 안에 있는 원두는 이제 언스페셜티 원두를 담아서 쓰고 있어요. 왜냐면 지금 이거 카페에 지금 납품을 하고 있는데 매일 퀄리티 체크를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추출을 하면서 쓰고 있고요. 뭐 이 분쇄도는 이쪽으로 조절을 하고요. 인터페이스도 초 단위로 보기 쉽고 이게 two shot 그리고 one shot 이렇게 초로 그라인딩 되는 거 아주 가정용 치고는 이쁘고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일단은 소음이 굉장히 적다고 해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자, 문제는 제가 가정용 머신을 많이 안 써봤다는 거, 그래서 잘 모른다는 거. <laughs> 소음이 적은지 안 적은지 다른 그라인더랑 비교를 해봐야 되는데, 그리고 그라인딩 속도도 그렇게 늦진 않아요. 이게 55mm짜리 flat burr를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건 저울인데 요거는 이제 제가 펄이나 루나가 물론 되게 좋지만 비싸거든요. 타임머라는 회사에서 만든 커피용 저울이에요. 근데 이게 가격이 괜찮아요. 이렇게 시간도 키고 한번 누르면 스탑되고, 길게 누르면 0점을 잡아주고요. 반응 속도도 괜찮고 방수도 되고, 루나나 아카이아 펄만큼은 아니겠지만 가정에서 쓰시기에는 굉장히 좋고요. 저는 쿠팡에서 주문을 했고, 그리고 이렇게 길게 누르면 꺼지고요. 디자인도 괜찮고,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루나와 아카이아의 약간 어중간한 크기, 이렇게 머신에다가 놓고 쓸 때는 좀 이렇게 높이가 높아가지고 딱 에스프레소 잔 한 잔 들어오는 크기가 좀 아슬아슬해서 좀 크기가 좀 아쉽고, 저는 이거 두 개를 구입했거든요. 하나는 이 머신에서, 하나는 이제 드립 쓰는 용, 그리고 요거는 브러쉬 청소용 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라인더 퍽 버리는 건데, 이렇게 방금 버린 게 스페셜리타가 좀 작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받침을 놓으니까 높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맞더라고요. 제가 컨텐츠도 찍고 생각보다 집에서 내려먹는 커피의 양이 많아가지고 요게 좀 작다고 느껴져요. 위에도 구멍이 뚫려 있어서 나머지 잔량을, 이게 집에서 커피를 해 먹으니까 청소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커피를 다 먹고. 자, 그리고 요거는 피처예요. 카페 드아모르 스팀 피처. 요거는 순정이고 만땅 담으면 600ml짜리예요. 요거는 튜닝한 거. 저희 안치훈 바리스타 채널에서 이지우 바리스타님과 함께 그 라떼 아트를 완전히 기초 영상부터 올릴 예정이에요. 그때 영상을 따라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필요한 용품들을 다 모아서 unspecialty.com에서 좀 판매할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튜닝 된 거, 안 된 거 각각에 따로 이렇게 할 생각인데, 요거는 지금 이주 바리스타님께서 직접 튜닝을 하신 거예요. 약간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거 탬핑 매트, 이것도 쿠팡에서 샀고, 요거는 BT leveling tool. 저는 BT가 개인적으로 밑에 묻지 않아서 좀 좋더라고요. 전 지금 추출할 때 leveling만 하고 있어요. tamping을 따로 안 하고. 제가 tamping을 하지 않는 이유는 <laughs> tamper가 없기 때문에. 아직 tamper가 없어요. 요거 극세사 수건, 요것도 쿠팡에서 산 건데, 이거는 portafilter를 건조할 때, 제 영상 중에 portafilter 건조를 꼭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한 영상 다들 보셨죠? 되게 중요한 부분이어서 굉장히 잘 닦여요. 이게 일반 린넨 쓰시면은 portafilter 안에 수분을 빨리 닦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 극세사 수건은 아주 빨리 닦을 수 있고 되게 편합니다. 기본적으로 요런 구성으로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그래서 다양한 에스프레소에 관련된 컨텐츠들도 제가 집에서 이제 좀 촬영해서 여러분들과 공유할 예정입니다. 이 다음에는 이제 제가 에스프레소 추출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뭐 이런 영상들도 계속 지속해서 좀 공유를 할게요. 자, 오늘 간단히 홈카페 세팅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또 다음에도 저는 유익한 커피에 관련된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Big dog status, I'm a big dog vet. I pull up on the block in a big car.